박수받는 스피치, 박수받는 인생. YCY 소통 명사과정의 담임 교수 윤치영입니다. 박수 보내주실 거죠? 네. 캐치프레이즈가 박수받는 스피치, 박수받는 인생. 여기 와서 말을 적당히 하려고 여기 오신 거 아니거든요. 말을 빛나게 하시고 먹히는 스피치하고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스피치를 하려고 이곳에 오셨습니다. 그러려고 하면 각별해야 됩니다. 첫 번째 제가 주문하는 것이 스피치를 크게 나누면 세 가지거든요. 따라서 합니다. What to say 시작.
What to say?
What to say, 뭘 말하지? 말할 거리가 중요합니다. 말할 거리. 근데 킬러 컨텐츠라고 했어요. 남이 모방할 수 없는 나만의 컨텐츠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그것은 내 안에 있어요. 답은 내 안에 있다. 시작. 답은 내 안에 있다. 밖에서 찾으려고 하지 마시라고요. 여러분들은 이미 성인이시기 때문에 머릿속에 평생을 사시는데 충분한 만큼의 지식과 경험을 가지고 계시거든요. 따라갑니다. 나는 위대하다. 시작.
나는 위대하다.
나는 나 스스로 평가절하고 있다. 시작.
나는 나 스스로
아인슈타인이 얘기했습니다. 자기의 1%만 사용해도 성공한 거라고요. 여러분들의 잠재 능력은 어마어마한 겁니다. 여러분들을 높이 평가해야 됩니다. 동의하시죠? 동의하시는 분만 박수. 여러분들은 어마어마한 분들이에요. 킬러 컨텐츠를 가지고 있다고요. 사람을 죽일 수 있는 컨텐츠를 가지고 있다고요. 근데 그거를 어떻게 전달해요? How to say exciting talk인데요. 따라서 하면 두 번째가 how to say 시작.
How to say.
어떻게 말할 것인가. 그런데 방금 김민주님이 오시기 전에 한자 한자 눌러서 발음하는 연습을 시켰습니다. 사람들은 너무 조급하고 너무 빠르고 너무 성급하고요. 너무 서둔다고요. 말이 빠른 이유가 뭔 줄 아세요? 네, 마음이 빠르기 때문에. 네, 조급해요. 조급해요. 사람들 너무너무 조급하다고요. 서둔다고요. 덤빈다고요. 덤비지 말라고요. 서둘지 말라고요. 조급해하지 말라고요. 페이스, 나만의 페이스를 찾아서 뚱벙 뚱벙 갈 때 그게 위력을 가지는, 세상을 움직일 수 있는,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런 스피치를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한번 따라서 합니다. What to say 시작.
What to say?
How to say.
How to say?
예. How to attitude 시작. Attitude, how to attitude 시작.
How to attitude.
Attitude가 뭐예요? 성격, 태도, attitude, 태도. 태도 중요한 거, 태도. 태도가 메라벤 교수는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말하는 내용하고 말하는 기술 이거 다 합쳐야 45%, 나머지 55%가 뭔가 attitude예요. 어떤 태도로, 어떤 표정으로, 어떤 마음가짐으로 말을 하고 있느냐는 것이거든요. 마음이 중요해요. 마음이 담기지 않은 스피치는요, 영혼이 없는 스피치고요.
아무것도 변화시킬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린 세 가지만 관심을 가지고 우리가 학습하면 됩니다. What to say, 뭘 말할 것인가. How to say, 그걸 어떻게 전달하신가. 그 다음에 attitude, 어떤 태도로 임할 것인가. 근데 스피치는요, 기본인 거예요. 이 스피치는 하나의 도구일 뿐이에요. 우리는 뭘 지금 목표를 지향하고 있는 거죠? 스피치는 도구일 뿐이에요. 스피치를 배우러 오신 거 아니에요. 여기는 스피치 학원이지만 스피치 학원을, 스피치란 직경을 더 건너뛰고 더 높은 곳을 향해 있다고요. 박수받는 인생이 되기 위해서 여기 있습니다. 박수받는 인생이 되기 위해서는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죠? 잘 살으셔야 되죠. 잘 사는 방법이 뭐예요? 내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한 자긍심, 자존감, 프라이버시, 그 다음에 더 하나는 뭐예요? 소명의식, 사명감. 여러분들이 하시는 일에 소명의식과 사명감을 가지고 계십니까? 돈이나 벌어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까? 아니잖아요. 소명과 사명의식으로 일을 하시면 돈은 저절로 따라붙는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실력을 겸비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도덕성으로 무장해야 됩니다. 또 한 가지는 더 있는데요. 실력과 도덕성. 또 하나 더 있다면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건데요. 네. 실력과 도덕성과
재력.
응? 뭐야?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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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력.
변기류 신앙송가님 뭐라고 하셨어요?
재력.
재력. 아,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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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박수. 존경받으려면 재력이라도 있어야 됩니다. 아, 재력이 최종입니다. 재력이라도가 아니라 돈을 기본으로 해야 됩니다. 그래야 여유 있게 봉사하고 섬길 수 있는 것입니다. 네, 재력까지 가지셔야 됩니다. 우린 그런 걸 겸비하기 위해서 여기 있습니다. 그럴 때 진정 박수받는 스피치, 존경받는 스피치, 섬기는 스피치를 할 수 있고 그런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YCY 소통 명사과정의 목표입니다. 스피치는 기본이고요. 그 다음에 존경받는 스피치를 하기 위해서, 존경받는 인생이 되기 위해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기본적으로 해주실 것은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이걸 작성하시고 이거를 작성하셔서 제출을 하십니다. 아, 발표한 다음에 제출할 거예요. 이거를 가지고 발표할 거예요. 왜 발표하냐면 여기 세 가지가 있거든요. 이 표지 펴보시죠. 발표 연습문 함께 따라서 읽을 텐데, 자, 저는 여러분들한테 세 가지를 정신을 얘기했습니다. 첫 번째 정신이 첫 번째 정신이 힘 빼천 정신. 힘 빼고 천천히 하면 다 되는 거예요. 골프도 그렇고 스포츠도 그렇고 인생도 그렇고 스피치 또한 그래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너무 서둔다고요. 마음이 급하고요. 말도 급하고요. 행동까지 막 정신이 없어요. 가만히 지켜보면. 그래서 그걸 잡아드릴 거예요. 힘 빼천 정신. 두 번째는요, 무대뽀 정신. 여러분들은 너무 도그마에 잡혀 있다고요. 도그마가 뭐죠? 다른 사람들의 생각, 다른 사람들의 시선, 다른 사람의 평가에 너무 연연하고 있다고요. 도그마에서부터 해방됐을 때 진정 자유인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성공인들을 가리켜서 무슨 세 가지, 두 가지 자유를 누리라고 하잖아요. 하정란님, 두 가지 자유가 뭐죠? 네, 경제적인 자유, 두 번째가 시간적 자유. 또 한 가지 자유가 있는데요. 여기서 추구하는 자유가 하나 있습니다. 사회적 자유. 언제 어디서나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해도 그것이 법도에 어긋나지 않는 경지에 다다르면 자유롭다고요. 다른 사람들의 시선과 다른 사람의 평가와 다른 사람의 생각에 연연할 필요 없다고요. 당당하게 행동하면 되는데 그 정신이 무슨 정신이죠? 따라서 합니다. 무대뽀 정신. 시작. 무대뽀 정신. 이것저것 망설이지 말고 내질러라. 그럼 다 감당이 된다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아인슈타인은 99%의 노력과 1%의 영감이라고. 여러분들은요, 무지무지한 사람들인데 여러분들의 능력을 다 사용하지 못하고 가신다니까요. 그 능력을 믿으시면 무대뽀 정신을 낼 수 있습니다. 나는 나를 믿습니다. 시작.
나는 나를 믿습니다.
내질리면 내가 다 감당할 수 있습니다. 시작. 내질리면
내가 감당할 수 있습니다.
정신이 여기서 무대뽀, 그 다음에 힘빼천 또 하나 있는데요. 변기리님은 아실 거예요. 아까도 맞췄으니까. 두목님, 무대뽀 정신, 힘빼천 정신 또 하나 알려드렸는데요.
집에 놓고 왔어요.
아, 이거 자, 따라서 합니다. 이거 가장 중요한 거예요. 이걸 못해요. 병규리님도 잘 알고 계신 법조인이 있었어요. 그 친구가 너무 깍듯하고 너무 예의 바르고 그랬어요. 그래서 배 변호사님 다 좋은데 배 변호사님한테 하나만 내가 주문할게. 이대로 해보세요. 형식을 깨세요. 너무 틀에 얽매이지 마세요. 구속하지 마세요. 그게 뭐죠? 반전의 정신. 동의하시죠?
네.
반전의 정신. 따라서 앞에 분하고 이렇게 덕담 나누겠습니다. 뒤집으면 뒤집힙니다. 시작.
뒤집으면 뒤집힙니다.
뒤집으세요. 정석으로 가지 마세요. 교과서적인 말 먹히지 않는다고요. 어떻게 가야 돼요? 반전에 반전을 줘야 됩니다. 의외성이라고 합니다. 그걸.
내가 말해놓고도 정말 핵심적으로 잘 얘기했습니다. 어렵다고요? <laughs> 자, 여러분 세 가지 정신 다 함께 다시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힘빼천 정신, 무대뽀 정신, 그 다음 세 번째 정신 뭐예요?
힘빼천 정신, 무대포 정신, 반전,
반전의 정신. 반전의 정신.
반전.
이 세 번째가 가장 어려워요. 근데 하실 수 있다고요. 도전하시면 된다고요. 그걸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힘 빼고 천천히 하는 것을 첫 번째로 할 거예요. 계속 트레이닝 시켜드릴 거예요. 가장 스피치에서 무서운 도구는 뭐라고 했죠? 저기 썩혀 있는데요. 최석화 대전 여성경제인협회 회장님, 저기 뭐죠? 포즈. 지금 포즈 가져가셨어요? 쓰고 계세요? 잘 안 되죠? 네. 그래서 여기서 계속 트레이닝 할 거예요. 몸에 익힐 때까지. 우리가 골프할 때 보면 연습장 가서 계속 연습해요. 왜 하나요? 근육에 입력시키기 위해서. 반복해야 된다고요. 그래서 몸으로 체득해야 된다고요. 그래야 내게 되는 거예요. 체질화가 되는 거예요. 반복적으로 연습할 겁니다. 그래서 이 강좌는 2번 이상 듣도록 되어 있어요. 그리고 또 월요일날 오늘 못 나오신 분이 계시거든요. 화요일날 나오세요. 네. 그리고 욕심 많은 윤여인님 같은 경우는 월요, 화요일 2번 다 나오실 거예요. 환영합니다. 네, 환영합니다. 네. 그리고 총무님이시니까 당연히 나와야 되고요. 김두한 두목님도 두목이니까 당연히 나오셔야 돼요. 우리는 회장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왜요? 반전 정신을 뒤집은 거예요. 다 회장이야. 근데 김두목님 그러면 사람들이 <laughs> 뭐야, 여기 보스가 있단 말이야? 그럴 거 아니에요. 우린 너무 의례적이나 교과서적인 거, 뻔한 스토리는 거두절미하고 좀 새롭게 반전하고 뒤집어라 이런 정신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한자 한자 눌러서 말하는 훈련을 거듭할 거예요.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죠. 반전. 교과서적인 뻔한 스토리 얘기하는 게 아니라 조금은 뒤집고 조금은 의외적인 것을 접근하는 거예요. 저는 변규리님 모자를 예쁘다고 표현하지 않아요. 그걸 뒤집어서 얘기하면 어떻게 될까요? <laughs> 멋있다. 그 말이 그 말인데 멋있다, 예쁘다. 저승사자가 쓴 모자처럼 무시무시하게 보입니다만 자세히 보면 어우, 너무 아름답습니다. 이거 뭐죠? 정반합입니다. 정을 얘기했어요. 정이 뭐예요? 예쁘다, 멋있다 이건데 뒤집으면 뭐가 되나요? 반대적인 말. 저승사자 같이 좀 무섭다. 또 한번 뒤집으면 어떻게 되나요? 네, 인생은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알려주시는 그런 지적 매력까지 가지고 계시네. 막 뒤집고 뒤집고 뒤집으면 그게 폭소가 되고 웃음이 되고 유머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설프게 인터넷 떠도는 유머 가지고 유머하면 저는 저질이라고 그래요. 내일 하승욱 대표가 오는데요. 일기예요. VJ 엔터테인먼트 대표고요. 지금 여성 3인조 트롯 가수를 키운다? 관리한다? 소속사 대표이기도 해요. 근데 그 친구는 나오면 뭐가 있냐면 끼가 있어요. 끼가 있어야 돼요. 그게 무슨 끼인 줄 아세요? 장난끼. 저 장난기 많아요. 저 장난기를 발동하고 싶어요. 그래야 재밌어요. 아, 죄송합니다. 앞에 분하고 이렇게 덕담 나누겠습니다. 저 장난기 많아요.
저 장난기 많아요.
저하고 놀아주세요. 시작.
저하고 놀아주세요.
장난기 많은 사람하고 놀고 싶어요. 장난기 없는 사람은요, 무덤덤 해봐고 재미가 없어요. 세월이 가는지 시간이 가는지 모르겠어요. 장난기를 발동해야 됩니다. 하승욱 대표는 장난기가 있어요. 근데 하나 단점이 있어요. 그 장난기를 정말 유머스럽게 멋있게 품격 있게 사용해야 되는데 배꼽 아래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비뇨기과를 갔다 왔대요. 그래서 왜 비뇨기과를 갔냐 했더니 무슨 뭐 죄송합니다. 다 성인들이라 성병 걸렸나 왜 비뇨기과를 갔냐고 했더니 그게 아니고 정자수가 몇 개인지 확인하러 갔대요. 왜냐면 그 친구가 총각이거든요. 그래서 아이를 가질 수 있는지 없는지 내가 정상적인 남자인지 아닌지를 확인하러 갔대요. 좀 웃기지 않아요? <laughs> 그런 친구가 내일 와요. 오늘은 행사 때문에 못 왔어요. 행사업을 하고 있는 친구거든요. 그래서 늘 얘기해보면 좀 성적 비슷한 거를 해요. 그래서 그런 유머 잘못 쓰면 딱이 맞는다. 딱이 맞는 것까지 좋은데 미투에 걸릴 수 있으니까 조심하라. 그런 얘기를 하는데도 항상 배꼽 아래 유머 쓰려고 하거든요. 배꼽 아래 유머는 유치합니다. 잘못하면 인격의 손상을 입습니다. 제가 나주 KT 인재개발원에 가서 강의를 할 때 바로 앞에 왔던 강사가 막 떼거지로 뭐랄까요, 그 여성 그 교육생들한테 혼났어요. 왜 혼난 줄 아세요? 유머를 썼는데 성적 유머를 쓴 거야. 여성들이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우리 여성들을 너무 비하한 것이다. 우리들 앞에서 어떻게 저렇게 수치스러운 유머를 쓰느냐 해가지고 그 친구는 잘렸어요. 네네. 그러니까 유머 잘못 쓰면 정말 패가망신입니다. 삼행시 쓰지 말라고 그렇게 제가 얘기하거든요. 숫자석에서 건배전 할 때. 근데 오바마라는 삼행시를 많이 썼었어요. 근데 오바마가 그 오바마라는 삼행시를 쓰고 먼저 운을 띄워주시죠.
오, 바,
오빠, 바라만 보지 말고 마음대로 해.
마.
숫자석에서 공식적인 석상에서 고위공직자가 이거 썼다가 완전히 잘렸어요. 어떻게 그렇게 유머를 쓰냐고요. <laughs> 오케이 바라지 말고 카바해, 뭐 오바마, 마크해, 뭐 이런 유머는 좋은데 말이죠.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한자 한자 눌러서 발음하는 훈련할 거고요. 그 다음에 형식을 깬 스피치를 하기 위한 것을 할 거고요. 그래서 박수 받는 스피치, 박수 받는 인생이 되기 위해서 여러분과 13주 같이 하시게 되는데 한 번 듣는 게 아니라 두 번 듣도록 되어 있고요. 그 이상도 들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좀 유치한 말이지만 등록금은 단 한 번 밖에 받지 않습니다. 그 다음부터 하실 때는 좋은 분 한 분 모셔옵니다. 저는 사람을 귀히 여기기 때문에 사람을 받습니다. <laughs> 자, 저도 그 교학상장이란 말이 있지 않습니까? 앞에 나서 강의하면서 깨닫고 배우는 게 너무 많아요. 저는 지금 내년 2월에 연애기술로 삶의 온도를 높여라는 책이 2월 말쯤에 나오거든요. 근데 제가 책을 1년에 두 권씩 써왔어요. 그게 쓰게 된 에너지가 뭔 줄 아세요? 네, 교학상장이에요. 혼자 쓰라면 못 쓰죠. 그냥 강의를 위해서 준비하고 자료 모으고 정리하면 그게 한 권의 책이 되고 1년에 두 권씩 써왔어요. 그래서 48권이 나와야 되는데 중간에 이제 빠뜨린 것도 있고 해서 책에 쓰게 된 동기가 그렇게 됩니다. 여러분, 여기서 추구하는 것이 뭐라고요? 박수받는 스피치. 박수받는 스피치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가 정리를 한번 해봤어요. 세 가지만 지키세요. 한자 한자 눌러서 정확하게 말하세요. 시작. 한자 한자 눌러서 정확하게 말하세요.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천천히.
힘 빼천 정신으로 힘 빼고 천천히 하시면 되잖아요. 서둘러서 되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덤벼서 되는 건 아무것도 없다고요. 침착하게. 네, 급할수록 천천히 돌아서 가시라고요. 한자 한자 눌러서 발음하는 연습은 ritual로 가능합니다. 여기서 하는 거 가지고는 안 돼요. 여기서는 요령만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ritual이 뭐죠? 반복적으로 생활하세요. 반복적으로 좋은 문장을. 액션 스피치라는 교재에 보면 굉장히 문장이 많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저것만으로도 좋게요. 그리고 여러분 얼마나 많이 SNS상에 좋은 문장들이 많이 주고받고 있습니까? 그런 문장 소리내서 읽으세요. 읽는데 어떻게 해요? 그냥 깍두기처럼 무조건 자르세요. 워싱턴의 대통령은 우리의 땅을 사고 싶다는 편지를 보내왔습니다. 마음이 급한 사람은 이렇게 못해요. 워싱턴의 대통령은 우리의 땅을 사고 싶다는 편지를 보내왔다고요. 어쩌란 말이에요. 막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렇게 하지 마시라고요. 토막토막 다 끊으세요. 깍두기처럼. 두 번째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냥 말하지 말고 뒤집어라. 시작. 그냥 말하지 말고 뒤집어라. 반전 정신이 필요합니다. 그냥 말하지 마세요. 형식적인 말, 의대적인 말, 교과서적인 말은 통하지 않는다고요. 이제는 의외성이 먹힌다고요. 반전을 줘야 됩니다. 그러려면 뒤집어서 말하세요. 아셨죠? 자, 그냥 말하지 말고 뒤집어서 말하라. 시작.
그냥 말하지 말고 뒤집어서 말하라.
앞으로 그냥 말하면 안 돼요. 저보고 멋있다고 말하면 화낼 거예요. 멋있는 사람한테 멋있다고 말하면 되겠습니까? 뒤집으세요. 뒤집으세요.
네. 매주 같다. 본심인 것 같아요. <laughs> 세 번째 주문하겠습니다. 스피치 하지 말고 토크하세요. 시작.
스피치 하지 말고 토크하세요.
스피치는 뭐예요? 자기가 준비한 말을 일방적으로 막 쏟아붓는 거예요. 이걸 깔때기식 스피치라고 합니다. 고등학교 선생님처럼 막 주입식으로 일방적으로 쏟아내지 말라고요. 그러면 짜증내요. 내가 네 말대로 왔냐? 그런단 말이에요. 너보다 못한 사람이 여기 누가 있냐? 잘났다. 이런 막 거부감이 막 들고요. 부정적인 반응이 오는 거예요. 스피치 하지 말아라. 어떡하라고요?
대화.
토크. 토크는 뭐예요?
대화.
대화. 대화는 어떻게 하죠? 따라서 합니다. 평소의 생각을 평소의 언어로 나누어라. 시작. 평소의 생각을 평소 언어로 나누어라. 소통 공감하는 것이 최고의 스피치입니다. 일방적으로 아나운서처럼 뚜뚜뚜 말하는 거, 여기서 그거 배우려고 여기 온 거 아니에요. 아나운서는 혼자 공부할 수 있어요. 박윤도 아나운서 조만간 부를게요. 네. 그렇게 말하지 말고 어떡하라고요? 네, 소통하라. 공유하라. 공유하라. 제가 연애기술이라는 책에서 세 가지를 얘기합니다. 정신적인 공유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성을 아주 나한테 관심을 갖게 하는 방법. 그래서 제가 이게 성적 유머는 아닙니다. 최고의 여성의 성감대는 뭐라고 했죠?
감성을
아니요, 뇌를 자극하라.
네, 자기.
뇌. 뇌를 자극하는 방법은 속삭이면 돼요. 오늘 하루 종일 네 생각만 했다고. <laughs> 그러면 너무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뇌를 자극해야 됩니다. 네. 그게 정신적 공유예요. 두 번째는 육체적 친밀감이에요. 남성들은 몸이 가야 마음이 가는데요. 여성들은 마음이 열려야 몸이 열려요. 이거 동의하시죠? 이거 모르는 사람은 딱 한 사람이 있어요. 경험하지 못한 저기 우리 막내. 막내는 모를 거예요. 이 말이 무슨 얘기인지.
알지.
네.
알지?
세 번째가 뭔지 아세요? 이거예요. 오락적 친밀감. 이걸 얘기하고 싶었던 거예요. 함께 흥을 돋굴 수 있는 친밀감. 우리 라운딩 같이 했어요. 민주님하고. 그래서 오늘 오신 거예요. 라운딩 같이 안 했으면 안 오셨을 거예요. 네, 라운딩 같이 할 수, 뭔가 함께 할 수 있는 거 만드는 거예요. 식사를 같이 하는 거, 이거 정든다고 하잖아요. 식사를 같이 하든 여행을 같이 하든, 우리 제주, 아니 부산 1박 2일 갔다 왔는데 우리끼리도 갈 수 있어요. 두목님이 결단하면 다 따르겠습니다. 네. 그 다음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따라서 합니다. Love is space. 시작.
Love is space.
그 전에 제가 한 말이 있는데요.
이거 맞추는 분은 다음 학기에 오실 때 그냥 오셔도 됩니다. 사람 동원 안 하셔도 됩니다. Pause is power. 시작. Pause is power. 포즈가 가장 강력한 힘이에요. 근데 포즈보다 한 수 위가 있습니다. 뭔지 아십니까? Space. 지금 얘기한 space, 여지, 틈새. 사랑은 여지를 주는 겁니다. 내가 다 채우는 게 사랑이 아닙니다. 같이 채워나가는 게 사랑인 것입니다. 스피치도 그렇고 인생도 그렇습니다. 함께 뭔가 공동으로 할 수 있는 것. 그래서 저는 뭘 하세요라는 말을 잘 하지 않으려고 엄청 노력합니다. 두목님을 세웠으면 두목님한테 결단하도록 합니다. 내가 결정해주면 두목님이 별로 안 좋아해요. 소속감과 책임감을 느끼지 못합니다. 두목님이 알아서 하십시오. 송년회를 하든 아니면 부산 여행을 하든 두목님이 알아서 할 일입니다. 이거 맡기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인사가 만사라는 얘기 있지 않습니까? 사랑은 여지를 주는 겁니다. 스피치도 마지막에 결정을 지어주면 안 돼요. 네. 여러분, 스피치는 예술입니다. 그럼 끝이에요. 스피치는 여러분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라고 여지를 주면 각자 생각이 다 다른 거예요. 밤새도록 고민하는 거예요. 스피치가 뭐지? 결론이 뭐지? 궁극적인 목적이 뭐지? 여지를 주는 것입니다. Love is space. 시작.
Love is space.
가장 멋진 사람은 space를 많이 주는 리더, space를 줄 수 있는 여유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서 줄이겠습니다. 고맙습니다.